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아침에도 얘기했지만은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는 거랑 이 투자를 하는 거를 구분을 좀 하세요. 이 매매를 하는 거는 뭐냐면은 한마디로 말해서 파동을 이용하는 거예요. 매매는. 제가 매매는 중고차나 이런 걸 매매하듯이 싸게 잡아서 비싸게 하는 영업을 하잖아요. 그죠? 중고차 값이 더 떨어질 것 같으면은 못 팔아가지고 감가상각이 될 것 같으면은 여기서 팔아야 되고, 중고차를 샀는데 갑자기 모르고 사고차였어. 그러면은 손절도 해야 되고, 그지? 어떻게든 내가 산 가격의 단기의 이 흐름을 보고 사는 거고, 근데 투자란 뭐냐면은 현대 포니야. 예를 들어서 이거를 사가지고 한 번도 타지 않고 새 차 상태로 50년간 창고에 보관을 했어. 이거는 투자예요. 잘 생각해봐요. 포니 1호차를 나오자마자 50년간 창고에 보관을 했어. 그럼 이 차가 그때 당시로 만약에 뭐 500만원이었는데 현대차에서 와 이거 대단하다고 막 10억의 경매를 받아갈 수 있는 거예요. 이게 투자입니다. 아시겠어요? 뭔가의 미래 가치가 올라갈 것 같으면 믿고 기다리는 거예요. 이게 투자예요. 우리가 부동산은 대부분 투자고요. 주식은 매매거든요. 어떻게 보면 주식은 우리가 이 value를 보고 이 value에서 올라가면 팔고 내려가면 잡고 이런 매매를 자주 하잖아요. 근데 투자를 하는 거는 뭐 하냐면은 그 회사의 대표를 보고 투자를 한다든지, 와 저 대표님은 능력이 대단해, 마인드도 좋아, 저 회사의 value를 보고 한다든지, 망하지 않을 회사야, 예, 성장성을 보고 한다든지, 저 회사가 지금 연구개발하고 있는 게 있는데 성과가 가시가 될 것 같아, 그런 정보를 가지고 한다든지. 그러니까 투자라는 것은 그 회사의 대표도 좋고 value도 좋고 성장성 좋고 모든 게 좋은 종목이 앞으로 5년 10년 후에 이 회사가 지금은 요만한 공장이지만은 이만한 공장으로 성장해 갈 것 같아. 물동량도 많고 기술력도 좋고 앞으로 업황도 좋아가지고 요만한 회사가 증설하고 증설하고 흡수합병하고 이만해질 것 같아. 그러면 그걸 투자를 하는 거예요. 오케이? 예를 들어서 지금 카카오다. 카카오가 지금도 많이 이렇게 커져 있지만은 한 10년 후에 더 많이 커져 있을 것 같아. 그러면은 그 카카오가 주가가 약간 조정을 보일 때 글로벌 시장에 좋은 가격에 잡는 게 투자예요. 그때부터 잡아 나가는 게 투자고, 뭐 예를 들어서 네이버가 지금 요만한데 나중에 세계 시장 다 모아가지고 이만해질 것 같아. 그러면은 네이버의 종목을 그냥 분할로 조금 조금 사 모아가는 거예요. 5년이든 10년이든 이런 게 투자입니다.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예요. 삼성전자가 지금도 이만큼 최고지만은 나중에 애플, 구글이나 다른 TSMC보다 월등히 많은 인정을 받을 것 같아. 삼성이면 할 수 있어 라고 하면은 삼성이 지금 뭐 7만원 조정 좀 받았죠? 사모아 가는 거예요. 오케이? 그게 투자고요. 매매는 이런 거 상관없어요. 매매는 뭐냐면은 이게 주가의 평균치가 있잖아요. 평균치가 있는데 이 평균치보다 많이 올라가면은 매도, 많이 내려와 있으면은 매수. 예, 이런 게 매매예요. 파동을 이용한 게 이게 매매예요. 성장성과 가능성을 매매하는 건 투자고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기업을 믿어야 되는 거죠. 투자는 기업의 믿음이 있어야 돼요. 그러면 기업의 믿음이 있으려면 어떻게 돼요? 대주주가 어떤 놈인지 알아야 돼요. 대주주가 믿을 수 있는 놈인지 없는지 먼저 알아야 됩니다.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. 이것도 모르면서 투자를 한단 말이에요, 여러분들이. 근데 여러분들 또 단점이 뭐냐면은 매매를 하다가 물리면은 투자로 바꿔요.
타점 잡고 매매하다가 물려갖고 손절 안 되면 그때서야 투자로 바뀝니다. 그게 잘못된 거예요. 처음부터 투자로 가든지 처음부터 매매로 갔어야지. 여러분들이 손실 나는 거는 딱 그거예요. 본인이 투자를 할지 매매할지 안 정하고 물리면 투자, 수익 나면은 매매, 물리고 나서 몰빵 들어가고 나서 회사 공부하고 앉아있고 자기 합리화시키고 있고. 그래서 여러분들 투자를 하실 거면은 내가 편하게 돈 벌기 위한 마인드로 투자를 해요. 공부하기 싫고 이런 마인드로. 근데요, 그건 완전 잘못된 생각이에요. 내가 편하려고 내가 노력 없이 돈 벌기 위한 그런 목적으로 나는 투자를 한다, 이런 분들은 그냥 한마디로 노력하기 싫은 핑계거리예요. 그거는 더 큰 도박이에요. 아시겠죠? 투자는 자기 성향에 맞춰 가는 거지 내가 그냥 귀찮아서 투자를 한다? 아니에요. 투자를 하더라도요, 진짜 발품을 팔아야 돼요. 발품을 팔아야 됩니다. 발품을. 그리고 내가 매매를 할 거면은 그만한 노력을 하셔야 돼요. 그만큼의 내가 경험치를 쌓고 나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겁니다. 아시겠죠? 그렇죠. 99%의 개미 얘기를 하시는데, 그러니까 99%의 개미 중에서 그 1%라도 내가 살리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. 누군가는 제 이야기를 듣고 마음을 바꿉니다. 내가 뭐 99%의 개미를 어떻게 다 살립니까? 그 중에서 1, 2%만 살려도 되는 거지. 나는 그걸로 만족해요. 다 살릴 이유는 없어요. 내가 말을 안 했을 때 100명이 손실 난다면은 내가 이런 얘기를 듣고 그 중에서 3명이든 5명이든 살아난다면은 그게 제 할 일이 다인 거예요. 오케이?
방금 시청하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람 버튼까지 지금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다들 힘내시고 파이팅 하시고 성공하세요.